4대1, 1대4로 완전히 밀린 채 후반전입니다.
네. 이게 말이 1대4지 레드에서의 4점이라 이거는 엄청난 이득이에요. 사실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요.
좀 멍할 수도 있겠는데요. 파이어 스피릿.
네, 너무 멀어 보여요 지금.
할 게 많이 없어요. 이건 뭐 4점을 내주고 나면 본인이 부담이 많이 되거든.
남승현이 하나 놓쳤는데.
자, 백오폭 조심해야 돼요.
잘 나왔습니다.
백오폭 조심해야 돼요.
네.
백오폭! 백오폭!
아!
이게
아, 남승현이 혼자 잡았어요, 지금.
남승현 4kill! 남승현 4kill!
남승현 폭이네요.
네, 혼자 4kill 지금.
야, 한 명 잡고 몸을 접어서 폭을 던졌나 본데요, 그러면?
네. 네.
어?
All kill?
돌아갑니다.
이거 밀어줘야죠, 밀어줘야죠.
터지나요, 오늘도? 오늘 터지나요?
네, 밀어줘야죠, 이거는 당연히.
오늘 터질 수 있어요. 위치가.
네, 4번 방에 나가면 만납니다.
터질 수 있습니다, 이거.
4번 방 나가면.
터질 수 있어요.
네, 배전판 앞에 있는데,
여기.
여기!
All kill!
아! 쿠퍼니맨!
아!
남승현 all kill!
쿠퍼니맨! 3,000명 선착순! 여러분!
야, 이거 매주 나가네요, 매주.
아! 네.
빨리 줘야 돼요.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남승현이, 네, 3,000명.
자막 빨리 때려야 됩니다, 이거. <laughs> 매치 포인트예요.
야, 근데 이미 전반전에 2, 3, 4, 5라운드 중에 그 라운드 중에 두 라운드 이상을 못 막는 순간 파이어 스피릿은 사실 급격히 기울었어요, 거기서.
그쵸.
네.
예. 거기서 좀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트레인에서. 1, 3번, 예, 그다음 6번.
네.
거기서 아쉬운 장면 딱 두 번. 그 아쉬운 장면만 안 했으면 둘 중에 하나 잡았단 말이죠. 이게 그렇게 아쉬운 거예요.
이거는 도리어 이성근도 욕심 낼 만하겠는데요.
네.
네.
내려가 봅니다.
그리고 이전에 최호찬이 그랬던 것을 남승현은 완벽한 정답을 제시한 거죠.
네.
이성근 자리가 사실은 아주 나이스하진 않거든요. 레드 쪽 센터에서 나오면 이성근은 엉덩이 뿅뿅뿅 맞아요.
마치 일로 나올 걸 알고 있었다는 것처럼 미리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요. 예. 허점은 있는 포지션인데 일로 와주면 아주 베스트한 자리죠. 네, 보이시죠?
됩니다.
왜냐면 강영석이 옥상에 있는다고 해도 네.
아, 이성근 재미 보겠는데요, 이거?
어? 옆에 그냥 지나갔어요.
자, 이렇게
아!
야,
완벽하게!
이거 누구의
야, 자,
자,
스모그입니까?
4번으로 나오면
완벽하게 맞물렸어요.
thank you인 자리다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아, 근데 하필 또 4번으로 나와주네요.
야, 이거?
아, 네, 이게, 여기까지 힘들게 왔는데.
안 돼도 이렇게 안 되나요? 판단이, 야.
아, 결국은 유지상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유지상의 그 고군분투가 통용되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4명의 선수가 아주 멀리 퍼져 있습니다. 유지상 바깥쪽 나와서 사운드를 한번 만들어놨고 일단은 서로 간의 교전은 있고 이원준 선수가 정보를 좀 줍니다. 만나자마자
네, 힘들 것 같아요. 네, 어우.
결국은 뒤에서 남승현이 잡아내면서 이렇게 6대1로 세 번째 세트 역시 끝이 납니다.
네, 아, 울산 입장에서는 한시름 놓은 거고, 지금 파이어 스피릿 입장에서는.